이미 짜고 기소하고 짜고 구형하고 짠 대로 법원의 선고가 이루어진 와중에 또 짠 대로 검찰이 항소를 포기했다면 이미 다 알고 있었겠지. 나경원은 얼마나 각오안이었는지 너무나 자신감 있고 당당하잖아요. 알고 있었던 거예요. 국민 여러분, 이럴 수가 있네요. 검찰 독재 그 뿌리 정말 깊고 드셉니다. 아, 정말 썸네일 말씀대로 검찰이 오늘 3차 잔당들이 3차 쿠데타를 감행을 했습니다. 나경원에 대해서 항소를 포기하는 그런 사단이 났네요. 자, 연합뉴스 기사로 시작하겠습니다.
검찰 국힘 국회 패스트트랙 충돌 1심 벌금형의 항소 포기.
자, 이 내용을 한마디로 간추리면 요 내용이란 말이에요.
죄책 가볍지 않지만 범행 전반에 유죄 선고된 점 등 고려.
근데 얼마나 이분들이 심도 있게 고려를 했는지 보니까 아, 절절합니다. 감동의 도가니탕입니다. 보니까 항소 시한 7시간을 남겨놓고 이 같은 결정을 내렸는데 지금 보면은 우리를 아주 그냥 개 돼지로 안 해요. 그죠?
네.
한번 요 내용까지 보죠.
서울 남부지검은 패스트트랙 관련 자유한국당의 국회법 위반 등 사건 1심 판결과 관련해 수사팀, 공판팀 및 대검과 심도 있는 검토와 논의를 거쳐 피고인들 전원에 대해 항소를 제기하지 않기로 결정했다.
네, 우리 김성환 평론가님이 요 기사 보셨죠?
네네.
가장 경악스러운 대목은 어느 부분입니까?
어, 뭐 하여튼 앞에 이 죄책이 가볍지 않다 뭐 이런 얘기 하는 건 그냥 빼고 얘기하고요.
네. 네, 네, 네.
그 얘기하고 난 다음에 범행 전반에 대해 유죄가 선고됐고 피고인들의 범행 동기가 사적 이익 추구에 있지 않은 점에 더해 사건 발생일로부터 6년 가까이 장기화된 분쟁을 최소화할 필요가 있다고 보이는 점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항소를 제기하지 않기로 결정했다.
네. 야,
이 대목인데요.
사적 이익이 추구되지 않았다.
네.
아, 그러니까 당무니까 공적이고, 그러면 당무를 내세워서 매일 때려 부시고 뭐 문 깨고 해도 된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그렇죠. 국회에서는 이렇게 해도 된다는 뜻이죠. 그렇죠. 저항하기 위해서 국민의힘이 그동안에 얘기하는 것처럼 저항권을 인정해 준 거죠.
네네. 야, 그러면 사실상 뭐 국회 선진화법이라는 이름의 법이 형해화, 그냥 무력화돼 버린 거네요.
사실상.
아니 그러니까 사람을 감금하기도 했고 폭행하기도 했고 기물 파손하기도 했잖아요.
네네.
공무집행을 방해하기도 했어요. 그 선진화법 위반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 범죄가. 여러 가지 범죄가 그렇죠.
특수 감금죄가 있죠.
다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했다는 건데, 첫째 아주 고약한 건 이 검사들이 대장동 항소 포기랑 빗대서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대장동 항소 포기했다고 이재명 대통령이 이익받을 게 없는데도 그때 이랬으니까 이것도 이래야 되는 거 아니야? 그게 형평성 맞지 않아? 라고 쓰고 싶은 카드예요.
그러니까 이재명 정부에 대해서 그냥 한마디로 속된 말로 엿먹어라.
그래서 나빠요. 네.
어? 한번 갈 때까지 가보자. 요런 심산으로밖에 보이지 않는.
그럼요. 네, 해보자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어떻게 해야 되냐면 정성호 장관의 역할이 가장 중요합니다. 법무부 장관은 검찰에 대한 지휘권을 가지고 있어요. 두 가지입니다.
네네.
하나는 일반적 지휘를 할 수 있어요. 뭐 인권 침해하지 마라 뭐 이런 거.
음.
또 하나는 특별한 사건, 해당 특정 사건에 대해서는 검찰총장을 통해서만 지휘할 수 있어요. 이건 특별한 사건이죠. 특정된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검찰총장은 없지만 지금 권한대행인가 뭐 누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한테 정성호 장관이 지휘하면 됩니다. 어떻게 지휘하냐면 항소하라. 네 글자를 내려보내면 돼요. 그럼 지휘는 받아야 돼요. 뭐 지휘라는 건 명령 복종과 똑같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휘하면 지휘를 받아야 돼요. 만약 마음에 안 들면 그만두면 되고 그만두더라도 받아야 되거든요.
음.
받고 그만둬야 돼요.
자, 근데 안타깝게도 이미 항소 시한은 넘긴 상태입니다.
아, 자료에서 7시간 남았다고
법적으로.
아니, 7시간 남았으니까 오늘 자정까지.
그러는데 그러니까 지금 있죠.
예, 오늘 자정까지 시간이 남아있죠.
그래서 지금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이 빨리 법무부 장관한테 얘기해서 법무부 장관이 지금이라도 지휘를 하도록 검찰총장을 통해서 지휘를 하도록 해야 하고, 그래서 검사들의 검찰 이 잔당 내란 잔당들의 도발을 지금이라도 진압해야 됩니다.
음.
만약에 정성호 장관이 이걸 안 하거나 못하면 집에 가야 합니다.
자, 그러면 이게 저는 6시까지인 줄
음.
네, 12시.
알았는데 밤 12시까지라는 이야기면 아직 시간은 남아있네요.
네, 지난번에도 음.
자, 근데 저는 가장 사실 아주 공분의 우리가 대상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은 바로 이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사적 이익 추구하지 않고 공당의 정당의 목적에 의한 폭력이기 때문에 이거는 보호된다는 취지라면 이 얘기는 6년 가까이 장기화된 분쟁을 최소화할 필요가 있었다. 6년 가까이 장기화시킨 장본인이 누굽니다.
쥐들이잖아요.
당사자들.
김재원 친구들.
지들이 6년 동안 끌어놓고 6년 동안 지속됐으니 이거는 사실 가벌성이 없다 라는 취지라면 자기들이 짜놓은 시나리오대로 무죄를 때린 거야.
지연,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야, 네.
국민의힘의 전략도 그거였고 재판도 지연시키고 수사 협조도 안 하고 이렇게 하면서 시간을 계속 끌어왔고 검찰도 적극적으로 수사할 의지도 없었고 법원도 역시 국민의힘 의원들이 법정에 잘 안 나온다는 이유로 계속 지연시켜 왔던 거죠.
그러니까 자기들이 각종 법기술을 통해서 모든 권력과 네트워크를 동원해서 시간을 쭉 끌어놓고 허발하기 오래됐으니까 이거는
저는 오늘 정성호 법무부 장관이 법원 앞에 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날씨 좀 안 좋잖아요. 비 맞으면서 우리 검사들이 항소 포기하지 않고 항소하는 서류를 들고 오도록 그 앞에서 기다려줘야 돼.
제가 <clears throat> 사실 네,
아니 뭐 그 항소는 뭐 전자적으로 하면 되니까 괜찮은데, 그러니까 지금 저는 장관이 하라는 거예요.
제가 요거를 청와대를 취재를 지금 막 해봤어요.
네.
지금 조금 전에 기사가 떴기 때문에 저도 여기저기 뭐 돌려가지고 나름대로 분위기를 파악을 했는데 일단 한마디로 대통령실은 멘붕입니다. 깜짝 놀란 상황이에요. 이렇게까지 검찰이 막 가자는 건가? 막 해보자는 건가? 이럴 수 있나? 라는 수준까지 지금 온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지금 여러 제가 관계자들을 전화를 돌렸기 때문에 제가 그냥 종합해서 뭉뚱그려서 말씀을 드리면 법무부에서는 보고를 받았는지 여부에 대해서 확인해 줄 수 없다는 것이고, 그러니까 검찰로부터 지금 얘들 보면은 조직적으로 수사팀, 공판팀은 물론이고 대검과도 심도 있는 논의를 거쳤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대검까지 심도 있는 논의를 거쳤으면 대검 차장검사로서 대검찰청을 대표하고 있는 검찰총장 대행이 누굽니까 지금?
대검 차장이죠.
이번에 이재명 정부에서 임명한 선수예요.
일본에 임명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그 선수가 법무부에 보고하지 않았을 리는 없고, 자, 그러면 법무부에 보고가 있었을 것으로 당연히 봐야 되는데, 지금 여러 경로를 통해서 확인한 바에 따르면 법무부에서는 이 사안 자체에 대해서 개입하지 않기로 했다라고 이미 안팎으로 천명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고는 받았을 것으로 보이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지휘 자체를 아예 안 한 겁니다.
네.
그렇다면 방금 우리 오창익 국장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법무장관이 이 중요한 사안과 관련해서 사실상 업무를 해태했다라고밖에 볼 수 없는 것이고, 나아가서 대통령이 7박 10일 동안의 경무를 마치고 온 당일날 오죽하면 사법방해와 관련된 변호사 그리고 검사에 대해서 감찰과 수사를 지휘했겠습니까? 이거는 사실은 봉욱 민정수석이나 정성호 법무장관이 대통령 부재 시에 보고 뒤 알아서 처리를 했어야 될 사안 아니겠습니까? 그 대통령이 와서 똥을 치운 건데 또다시 민정수석이나 법무장관이 자기들 업무를 제대로 하지 못한 것이 아니냐.
아니 너무 너무 심각해요. 만약에 저는 지금이라도 일말의 기대는 정성호 장관은 보고를 못 받았고 이제 언론 보도 그러니까 제 희망사항은 언론 보도를 통해서 알고 이때 쓰는 단어가 격노입니다.
보고를 받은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네, 종합적으로 취재해보면. 네네.
격노에서 검찰총장 대행을 통해서 사건에 대한 지휘를 해서 항소하라고 하고, 그래서 뭐 한 1시간 후쯤에는 그 뉴스가 법무부 장관의 지휘로 상황이 바뀌었다는 뉴스가 나올 거라고 기대하는 마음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거 되게 중대한 상황입니다.
이거는 3차 구테타라고 보는 것이 타당하겠지요.
아니, 저는
네.
그럼요.
정성호 법무부 장관이 신중히 검토하라라는 얘기를 해줬으면 좋았겠다 싶어요.
지난번에도 신중히 검토하라라고 얘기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신중히 검토하라고 했는데 외압을 행사했다고
네네. 그럼 그 정도 선에서는 가이드라인을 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막 항명하고 난리가 났잖아요. 집단행동 했잖아요. 근데 이번에도 똑같이 신중히 검토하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한 거 가지고 검찰은 아, 예, 신중히 검토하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신중히 검토해서 항소 포기했어요. 이렇게 만약에 태도를 보인다고 하면 너무 지난번하고 태도가 다르잖아요. 그리고 신중히 검토하라고 했다는 말을 그럼 어떻게 해석을 해야 돼요? 그러면은 한 번은 외압이고 한 번은 검찰한테 항소 포기하는 것도 괜찮으니 신중히 검토하세요. 이렇게 얘기한 게 되는 거예요?
이번에는 아무 말도 하지 않은 건데 사실 뭐 알아서 신중히 검토하라는 취지의 메시지였겠지요.
또 하나는요. 우리가 처음에 오광수 씨를 민정수석 시켰을 때 굉장히 의아해하고 저는 반대했었습니다.
네, 저도 반대했었습니다.
정권 초기인데도 불구하고.
네네.
그다음에 봉욱 씨가 왔는데 봉욱 씨는 검찰에서 굉장히 오래 있었던 사람이지만 겉으로는 좀 젠틀한 사람이라 그래도 검사들이 준동하는 걸 좀 다독이면서 역할을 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지금까지
그래서 친검에, 그래서 친삼성 정도가 아니죠. 삼성 직원격에 해당되던 일을 하던 사람을 봉욱 씨를 앉혔을 때도 저희는 그 이후에는 비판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요. 비판 안 했어요. 그런데 네, 아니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 여러분, 달고나 여러분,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님, 지금 이 사태를 보세요.
이런 거 잘 처리할 줄 알고.
지금 봉욱 또는 이태영 민정비서관 이런 검사 출신들이 필요한 상황이 아니에요. 이건 엇나가는 겁니다. 계속 이런 일을 불러올 거예요. 마지막까지 흔들 거예요. 문재인 대통령이 문재인 정권의 검찰총장이라고 그랬잖아요. 윤석열에 대해서. 그래서 망해간 겁니다. 정말 호소합니다. 인사를 하셔야 돼요. 이러면. 이건 정말 심각합니다.
자, 지금 뭐 우리 게시판에도 여러 가지 의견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만은 또 일부 우리 시청자들께서는 정성호 장관에 대해서 이렇게 비판할 필요가 있겠느냐라는 말씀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가급적이면 저는 정성호 장관을 대통령이 왜 임명했는지에 대해서 나름대로의 내밀한 취재를 해봤기 때문에 그래도 겉으로 유약해 보여도 대통령의 뜻을 잘 이해하고 나름대로 차근차근 밟아 나갈 사람이라고 믿고 선택한 걸로 이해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가급적 불필요한 비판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사안과 관련해서는 대통령한테 너무나 많은 짐을 떠넘기는 구조가 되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은 이래서는 안 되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자, 지금 오늘 나경원이 법사위에서 한 행동들을 보면 저는 이미 자기 항소가 기각, 포기될 걸 알고 있었지 않는가. 왜냐하면 이미 검찰이 기소 단계에서부터 국회법 위반 혐의는 징역 6월밖에 구형하지 않았기 때문에 충분히 500만 원 밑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거든요. 이미 짜고 기소하고 짜고 구형하고 짠 대로 법원에 선고가 이루어진 와중에 또 짠 대로 검찰이 항소를 포기했다면 이미 다 알고 있었겠지. 나경원은 얼마나 각오안이었는지, 얼마나 저들은 여전히 내란 세력으로서 준동하고 있는지.
뭐가 사실입니까?
어제네요. 죄송합니다.
당장 고발하겠습니다.
나경원 의원님 싸우실 거예요? 질의하실 거예요?
질의할 겁니다. 위원장님 이렇게 뛰어드는 것도 위원장 이렇게 하신
계속 싸우시면 발언권을 제한할 수 있습니다.
제가 가급적이면 여러분들 건강을 위해서 나경원 얼굴이라든가 목소리는 안 틀어드렸어요. 그런데 이제는 우리가 봐야 됩니다. 너무나 자신감 있고 당당하잖아요. 알고 있었던 거예요.
대정명 검찰을 갖다가 감찰해라 이런 거 하는 거 보셨습니까? 이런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범죄자 대통령 되니까 이 모양 아닙니까?
감찰과 관련돼서 검찰을 질디치면서 검찰로 하여금 일어나라! 검새들이여!
아이, 그 사람 범죄자 대통령이라고 그랬잖아요.
경문을 지금 읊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laughs> 당신을 위해서 만든 말이 적반하장이에요.
그러면 정성호 장관 항소 포기 문제도 검찰이 제대로
우리
적반하장.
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범죄자 나경원 의원님은 앞으로 어떻게 하시려고 그러지?
이거.
그래서 여하튼
검찰이 항소 포기했는데 그럼 민주당 의원들이 지금 국정조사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 다음에
그 같은 논리로 우리가 공격할 수 있겠죠.
정성호 장관 답변도 제가 장관이면 나 의원님 범죄자 대통령이 뭡니까?
네. 근데 나경원에 대해서는 안 해서 오히려 우리 추미애 장관이, 추미애 위원장이 오히려 혼내줬죠.
법사위원장?
보시죠.
야당의 중진이 됐으면 이 초선 나경원 의원이 얕잡아 보고 있는 초선에 대해서 부끄럽지도 않습니까? 자, 나경원 의원 본인이 바로 범죄자 아닙니까? 나경원 의원이 피고인으로 이미 유죄 판결을 받았지 않습니까?
네. 그나마 우리 추미애 위원장 때문에 어제 오늘 저는 요 막 스트레스 받는 걸 나름대로 억누를 수가 있었는데 오늘 여러분들한테 일러 바치는 겁니다. 알고 있었다라고밖에 볼 수 없는 그런 정황들.
자, 그런가 하면 네.
나경원 의원을 최근에 만난 국민의힘 인사를 만났는데 나경원 의원을 최근에 봤대요.
네네. 네네. 최근에.
봤는데 사람이 완전히 뭔가 이렇게 간 것 같다고 그렇게 표현하더라고요.
네.
얼굴 표정하고 말이 완전히 바뀌었다고 그 얘기를 하고 이전하고 너무 달라서 놀랐다. 이런 거 하고 또 하나는 그때 이제 패트 유죄 선고 나왔을 때 진짜 같이 앉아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나경원은 자기는 무죄 나올 줄 알았다고 그렇게 너무 떳떳하게 얘기를 하더래요.
음. 음.
그래서 자기가 놀랐대.
음.
그 얘기 들으면서. 그런데 유죄가 나온 거 보고 나경원 의원이 격분했다고 하는 거예요.
음.
막 화를 내더래요. 그래서 뭐 그렇게 억울하면 항소하면 되지?
그건 뭐.
항소 안 하고 지금 가만히 있는 걸 보니까 아까 말씀하신 게 맞구만. 사람들한테는 억울하다고 얘기하고 뒤로는 정보를 얻은 거죠.
그렇죠. 표정 관리한 거죠.
음,
시사저널에 따르면
간식 먹은 게 문제된 적 없었다. 피해금 1,050원 초코파이 절도 사건 피고인 항소심에서 무죄.
이런 분을 유죄로 구형해서 안 나오니까 또 항소했거든요.
네.
근데 겨우겨우 무죄를 받은 거야. 이런 건 다 항소해. 근데 오늘 검찰의 입장이 나왔습니다. 이런 입장이에요. 서울신문.
1,050원 초코파이 절도 항소심서 무죄. 검찰 상고 검토.
아이, 나쁜 놈들.
상고한답니다. 이게 인간입니까, 이놈들이?
아, 진짜 짜친다.
<laughs> 야, 진짜 대단하다.
아, 이게 진짜 나쁜 놈들이네요.
하나 더 보실래요? 우리 지난 촛불 집회에서 정말 여러분들,
백금열 선생 정말 훌륭한
음,
네, 우리 정말 훌륭한 거리의 스승이죠.
분이죠.
네, 소리로서 우리 투쟁의 열기를 고양시켜 주셨던 바로 우리 거리의 스승 선생님이시거든요, 이분이. 근데 선생님이 집회 나갔다는 이유로 해서 공무원법 위반으로 기소가 됐었어요. 그런데 이분이 어렵게 항소심에서 무죄를 받았거든요.
맞아요.
그런데 검찰이 상고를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이런 놈들이에요.
그 공무원의 정치적 중립 위반이거든요. 근데 지금 시대는 대한민국만 유일하게 교사의 정치적 자유, 공무원의 정치적 자유가 없는 나라예요. 그리고 이재명 정권은 그거를 이제 확보해야 된다.
그렇죠.
기본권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인데 거꾸로 가는 것도 완전히 정도가 있는데 정말 사악하네요.
검찰은 법무부 산하의 공무원이잖아요.
외청이죠. 네.
그러면 이게 내란 극복이 시대 정신이고 거기에 맞춰서 정권이 출범했으면 발맞춰서 최소한 자의적이고 임의적인 기소지만 최소한 발을 맞추는 모습은 보여줘야 되는 거죠.
제가 98년에 정권 바뀌었을 때 네, 김대중 정권
98년에 DJ로. 네.
음,
바뀌었을 때 저 법무부에 많이 갔었어요. 사면 업무를 하려고 양심수들을 풀어달라고.
네.
나중에 검찰총장 된 사람이 그때 법무부 3과장인가 그랬는데 책장을 바꿨더라고요. 책을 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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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인동초, 뭐 행동하는 양심, 김대중 옥중 서한집 이래가지고
민중경제론 뭐.
<laughs> 그래가지고 야, 그래도 시류에 발맞춰 가는구나 이것들은 이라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시류에 발맞춰 가지도 않고 해보자는 거예요. 이건 국민에게 정말 응징해야 합니다.
야, 진짜 여러분들 웬만하면 저희가 화나실까봐 나경원 관련해서는 짧게 치고 항상 빠졌는데 오늘은 너무 중요한 날이 아닌가 싶습니다.